강원도 동해안이 한때 전국 부동산 시장에 뜨거운 감자로 부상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부동산 열풍이 전국 구석구석까지 번져가던 때였죠. 서울과 수도권의 집을 사기 부담스러웠던 사람들, 또 기존에 투자를 해왔던 이들이 강원도 동해안이 뜬다는 말에 솔깃해 속초와 강릉 등지로 몰려가 가격을 끌어올렸습니다. 강원도가 뜬다는 언론 기사와 유튜브 영상이 쏟아지자 실제로 서울 및 수도권 거주자들이 속초와 강릉 아파트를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해변과 가까운 초고층 아파트들은 단숨에 시세가 치솟았습니다. 속초의 모 해변 아파트는 당연히 십억도 넘는다며 상승세를 이어갔고, 강릉 해안가 신규 분양 단지들은 평당 천칠백만 원대라는 고분양가에도 완판 행렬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막상 거래 데이터를 살펴보면 단기간에 많이 올랐던 만큼 하락폭도 엄청나게 컸습니다. 속초 디오션자이의 전용 백삼십일 타입 펜트하우스는 이천이십이 년 초 십칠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기도 했지만 일 년 뒤에는 한참 떨어져 십이억대로 하락한 거래가 확인되었고 이후 이 년 동안 거래가 없는 상태입니다. 부산이나 제주에서 벌어지던 일이 강원도 바닷가까지 확장된 셈이었는데 지금은 언제 그랬냐는 듯 차갑게 식어버린 모습입니다. 한때 초고가로 거래되던 바닷가 아파트들이 반값 가까운 수준으로 하락했고 분양 물량은 미분양 상태로 쌓여 있습니다. 일부는 이미 너무 많이 떨어졌으니 이젠 바닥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속초나 강릉 아파트가 과거 대비 사오십 퍼센트 하락했으니 여기서 더 떨어질 확률이 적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급 과잉과 인구 감소, 글로벌 경제 둔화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반등이 쉽게 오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높게 치솟았던 강원도 부동산은 지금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요? 실제 거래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에 투자했다가 삼억 이상 손해를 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속초에는 이십이 년 사월 칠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된 아파트가 있습니다. 청호 아이파크 백이 동 이천사백이 호입니다. 고층의 오션뷰 매물이라서 최고가에 거래됐는데요. 청호 아이파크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정확히 삼 년 전 속초는 서울시 속초구라고 부를 정도로 핫한 부동산이었습니다. 강남보다 속초, 서울시 속초구, 이때 속초를 이렇게들 불렀는데요. 지금은 그때와 분위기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전국에서 미분양이 제일 많은 곳을 찾아보면 강원도, 강릉과 속초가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했던 강원도 속초, 특히 서울 수도권 외지인들이 몰리면서 가격이 엄청 올랐는데요. 하락장이 오면서 투자했던 분들이 버티지 못하고 팔고 나가고 이걸 또 다른 외지인들이 다시 매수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속초의 고가 아파트 매매 계약 사례를 보면 현지분들보다는 외부 투자자들이 월등히 높습니다. 속초는 바다와 호수, 설악산 등등 환경이 너무 좋은 곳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살고 싶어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같이 부동산 투자 심리가 위축됐을 때는 외부 수요가 확실히 줄어들고 내부 수요로 가격이 결정됩니다. 속초는 상승기 때 올랐던 가격에 이걸 살만한 현지 수요가 많이 부족한 곳이긴 하죠. 속초 아파트 가격은 얼마가 적당한 걸까요?
속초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정확하게 살펴보고 현재 속초 아파트 시세가 적당한지 앞으로 더 떨어질지 정확히 판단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속초에서 가장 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 아파트가 현재 얼마까지 떨어졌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짧게 한 군데만 살펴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살펴볼 단지는 속초 청호 아이파크입니다. 속초시 청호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이천십팔 년식 육백팔십칠 세대 최고 이십구 층입니다. 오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이고 고속버스 터미널과 속초해변이 도보거리입니다. 북양양 아이씨가 인접해서 교통도 편리합니다. 이 아파트 삼십오 평 매물이 삼억 천만 원 하락했는데요. 최고가 칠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십사 층이고 최근 거래된 매물은 삼 층입니다. 보통은 고층 매물이 비싸게 거래되기 때문에 두 거래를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는 백이 동 이십사 층 A타입이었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걸 감안하면 오션뷰인 이 호나 삼 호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거래 내역을 살펴보니 속초 청호 아이파크 백이 동 이천사백이 호였습니다. 역시 고층의 오션뷰, 최고가에 거래된 이유가 있네요. 최저가 매물은 삼 층이기 때문에 비교가 적절하지 않아서 다른 매물로 비교해보겠습니다. 칠월에 사억에 거래된 이십삼 층 매물이 있는데요. 이건 왜 이렇게 싸게 거래됐을까요? 뒷동이고 오션뷰가 안 나왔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확인해보니까 백육 동 이천삼백사 호 매물입니다. 백육 동이면 아까 본 백이 동보다 뒤에 있고 사 호 라인은 오션뷰가 절대 나올 수 없는 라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뒷동에 오션뷰가 안 나와서 좀 싸게 거래됐던 것 같네요. 사실 같은 단지여도 가격 차이가 심하게는 몇 억씩 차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아파트도 탑층에 오션뷰까지 나온다면 다른 매물에 비해 월등하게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지금 시세만 살펴봐도 바로 아실 수 있어요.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직전 최고가와 같은 단지의 같은 평형인데 가격이 삼억이나 차이나네요. 하나는 백이 동 구 층이고 다른 하나는 같은 백이 동 중층입니다. 동 배치를 보면 백이 동은 호수에 따라 오션뷰 차이가 있는데요. 두 매물 모두 백이 동이지만 사억 천만 원 매물은 향이 남서향입니다. 그렇다는 건 오션뷰가 안 나온다는 거죠. 구 층이면 나쁜 층이 아닌데 지금처럼 뷰에 따라서도 호가 금액이 많이 달라집니다. 물론 매도하시는 분이 내놓은 호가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금액은 조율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를 살펴보셨으면 이 아파트들의 현재 시세가 적당한지를 판단해 보셔야 하는데요. 이때는 신축 분양 아파트 분위기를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기존에 지어진 아파트들보다 새로 짓는 아파트라면 더 좋겠죠. 그래서 당연히 구축 아파트보다 찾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이 신축 분양 아파트의 분양권 시세를 파악해보시면 앞으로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떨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 가장 주목받았던 속초의 신축 아파트는 힐스테이트 속초입니다. 청약 당시 팔십사 타입 최고 경쟁률 삼 대 일을 넘었던 곳입니다. 지금 분위기는 어떤지 보겠습니다. 이십육 년 입주 예정인 이 아파트에는 지금 매물이 서른두 개 나와 있네요. 이 중에는 분양가보다 낮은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도 있습니다.
천만 원 떨어진 매물도 있고 프리미엄 없이 분양가에 내놓으신 분도 계시네요. 청약 당시 경쟁이 있던 것 치고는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속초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낮은 가격에 내놓고 계신 것 같습니다. 사실 속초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 모였던 곳입니다. 당시 서울 수도권에서 부동산 가격이 먼저 올랐는데요. 이 당시에 자금이 부족했던 분들이 속초나 강릉에 투자하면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외지인 매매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선 적도 있는데요. 지금은 분위기가 어떨까요? 아파트는 수요가 있어 어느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수익형 부동산은 거래 자체가 안 되고 있습니다. 세컨하우스 열풍이 불면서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분양 호텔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서울이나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에게 속초는 너무 매력적인 곳이긴 합니다. 우리나라 대표 관광지이고 어디서나 동해바다, 설악산을 볼 수 있을 정도로 view도 좋고 살기 좋은 곳이죠. 속초 생활 숙박시설 광고를 보면 호텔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주말에 가족들과 여행도 하면서 세컨하우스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전문 위탁사가 알아서 운영해서 수익도 가져다 준다고 하니까 혹하는데요. 여러 장점들을 내세우면서 서울 수도권 곳곳에 분양 사무실을 차려놓고 외부 투자자들을 모집했습니다. 사실 투자할 만한 여유 자금이 있고 돈이 많은 분들에게는 속초에 아파트 한 채 가지고 있으면서 세컨하우스로 쓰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그치만 대다수 사람들에게 이 투자금은 엄청 큰 돈이고 어떤 분에게는 전 재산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런 분들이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분양형 호텔 같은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하셨다면 지금 많이 후회하고 계실 텐데요. 지금 속초에는 아직도 많은 수익형 부동산이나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지어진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분양형 호텔 중에는 분양이 되지 않은 곳들도 많은데요. 건설사가 보유하고 있는 회사 보유분을 분양하면서 분양 혜택을 준다고 하는데도 분양이 잘 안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속초의 미분양 물량을 보면 이십삼 년도부터 증가해서 지금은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최근 가장 큰 이슈였던 힐스테이트 속초의 경우 팔십사 타입 분양가가 오억 팔천만 원이 넘는데도 최고 경쟁률 삼 대 일을 넘었는데요. 지금 이 아파트 분양권은 마피가 붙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앞으로 부동산은 수도권과 지방의 양극화가 더 심화될 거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수도권 부동산에만 집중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속초 부동산 중에서도 일부 입지가 좋은 신축 아파트는 급매가 나오면 바로바로 계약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 가격까지 내려오면 그걸 적정 가격이라고 판단하는 수요는 항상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관심 있는 단지의 시세를 잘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오는 매물 중에 금액 조율이 가능하고 전세를 끼고 매수할 수 있다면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